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왜 시작합니다. 초대 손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갑제 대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두아 전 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최형두 전 대변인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문제 국정 역사 교과서 현장 검토본이 집필진 마흔일곱 명과 함께 오늘 이제 공개됐습니다. 중학교 역사교과서 일, 이와 고등학교 한국사 교과서 이렇게 공개된 것인데, 다음 달 이십삼 일까지 지금 화면에 보시는 대로 다음 달 이십삼 일까지 의견 수렴 과정을 거친 뒤에 내년 일월에 이제 최종본이 완성되고 삼월에 역사 교과서를 이제 현장에 보급할 예정입니다. 학교 현장에 보급할 예정인데 지금 이제 지금 나온 타임테이블은 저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저 타임테이블대로 갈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가야죠. 국가가 정한 것이고 이것은 미래 세대의 교육과 관계되는 것이니까 어, 국가의 기본 정책입니다.
네. 네. 음.
그리고 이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가장 큰 공적 중에 하나죠.
예.
지난 십오 년 동안 좌편향 교과서에 대한 문제를 여러 사람들이 제기하고 여러 정부가 시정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다 안 됐습니다.
네.
그러다가 작년에 박, 박근혜 대통령의 결단에 의해서 음. 이루어졌고 오늘 그, 저 교육, 교육부 장관이 발표한 내용이 아주 저는 감동적이었어요.
현장 검토 보니
음. 그 내용이 뭐냐면 핵심적인 게 대한, 이 교과서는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확실히 한다. 음. 그리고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균형 있게 집필한다. 음. 무엇보다도 북한에 대해서 우리가 통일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북한에 대해서 정확한 지식을 알도록 하겠다. 그러니까 헌법 사실에 기초해서 공정하게 기술한 것이라고 아주 자신 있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최순실 사건과는 별개의 사안으로 다뤄야지 이 교과서를 뭐 최순실이가 지시해서 만든 게 아니잖아요.
네.
아니, 최순, 최순실이가 지시했으면은 최순실도 잘한 게 있다는 뜻이죠.
그렇다는 얘기도 있어요, 지금. 아, 유일하게 잘한 게 이거다.
그러니까 이것은 절대로 이 정치 쟁점을 하지 말고 이 내용 가지고 따져야 되는데 너무나 당연한 대한민, 대한민국 정부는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수립되었다 하는 것을 지금까지 좌편향 교과서에서 빼버리고 정부 수립이라고 한 것을 이번에 바로 넣는다든지. 그러나 예, 예.
그 자세한 부분은 이제 조금 이따 살펴보죠. 그런데 현실, 예, 계획대로 진행돼야 된다.
그래서 이건 절대 바꾸면 안 됩니다. 아, 물론이죠. 예.
그러나 현실은 지금 열다섯 개 시도교육청에서 뭐 우리는 이거 교과서로 쓸 수 없다, 거부 반대 의사를 밝혔고, 지금 대구 경북 지역만 지금 뚜렷한 입장이 없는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 지금 이런 현실에서는 근데 이대로 될 가능성이 우리가 현실을 볼 때
네, 거부하고 있...
예, 사실 이제 지금 교, 교원 단체도 교총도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네. 음.
이 부분에 대해서 혼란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그 조갑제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이제 균형 있는 현대사에 대한 그 수요가 일정 부분 필요했죠.
네.
저희 같은 경우에 저희 세대도 사실 대학 들어가서 해방 전후사의 인식을 읽으니까 대학 고등학교 때까지 그 역사 공부했던 거랑 너무 다른 얘기를 하니까 혼란이 생기더라고요.
네. 음.
근데 그 이후에 사실 해방 전후사의 재인식이란 책이 또 나왔죠.
음.
그리고 이제 돌아가신 분인데 김일영 교수의 뭐 건국과 부국이라든가 이런 시각을 가진 책들이 나오면서 이런 여러 가지 책을 읽으면서 균형 잡힌 사고를 가지게 될 텐데요.
네.
근데 지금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교육부총리조차도 오늘은 저렇게 발표를 하셨지만 또 며칠 전까지는 조금 다른 태도를 취한 것도 있고 해서요.
네. 음.
여론 수렴 과정에서 사실 이 부분이 어떻게 여론 수렴이 되느냐에 따라서 방향성은 균형 잡힌 역사 교과서가 필요하다는 방향성은 있지만 타임테이블에 있어서는 일정 부분 시간이 좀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뭐 국정하고 검정하고 뭐 혼용을 뭐 선택권을 주자 이런 혼용 뭐 아이디어도 있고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현실적으로?
어, 결국 뭐 야당은 이 문제를 지금 백지화하려고 아주 대대적인 지금 성명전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그 지켜봐야겠습니다만 결국에는 국정교과서가 완성이 되었고 이 내용이 이제 공표되면은 이제 그 내용을 둘러싼 음.
음. 네.
공정한 이제 경쟁이라 이런 게 이루어지겠죠. 예, 근데 이제 제가 워싱턴 특파원을 오래 했습니다만 지금 우리 그 지금 조 변호사님도, 아, 이 변호사님도 조금 전에 말씀하셨습니다만 사실상 해방 전후사의 인식이라는 게 저희도 대학 때 읽었습니다만 그게 사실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네.
어, 예, 근데 그 해방 전후사의 인식을 기초로 하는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이제 근대 수정주의라는 건데, 어, 북한의 남침은 했지만 그게 뭐 남한과 미군의 어, 유도, 남침 유도한 것이다라는 이런 또 내전이다라는 이런 이제 인식인데 그 이야기를 했던 브루스 커밍스조차도 지금은 이거 사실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워싱턴 특파원하면서 두 번이나 인터뷰를 했는데 어, 자기가 한 번도 남침 유도라고 이야기한 적이 없다. 심지어 자기는 어, 두 번째 책을 내기 전에 보니까 그 소련의 비밀 문서를 보고서 깜짝 놀랐다 그래요.
네.
어떻게 이렇게 스탈린하고 김일성, 모택동이 이렇게 오랫동안 논의를 했는지 그걸 보고서 깜짝 놀랐다는 얘기할 정도로.
브루스 커밍스가 한 얘기죠.
네네. 제가 인터뷰도 했고 또 국내에도 그런 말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보자면 역사가 상당히 역사 인식 자체가 좀 편향된 잘못 과거의 역사 인식을 바탕으로 우리나라 대한민국 건국이라든가 또는 그 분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봐왔기 때문에 이걸 고칠 필요가 있고요. 이런 내용들이 이제 이번에 쭉 보면은 그동안 이제 우리 한반은 이게 너무 친일 미화라든가 또는 뭐 독재 미화라든가 뭐 이런 거 아니냐 그랬는데 어, 공개된 목차라든가 내용을 보면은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내용이 하나하나 이제 밝혀지고 검증되면서 내용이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 타임테이블대로 좀 무리가 있더라도 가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현실적인 뭐 타협안을 찾아야 된다고 보십니까?
현실이 또 있기 때문에 그건 제가 뭐 감당하기 어려운 답변입니다만, 그러나 이제 역사 교과서 공개되었고 그동안 이 역사 교과서가 친일 교과서다 또는 뭐 독재 미화 교과서다라고 했던 것들이 근거 없다는 것이 밝혀진 만큼 음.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당당하게 한번 이야기 돼야겠죠.
좀 무리가 있더라도 그럼 타임테이블대로 가야 된다고 보시는가 보네요.
일단 취재해야겠죠, 한번. 네, 네, 네.
그렇게 보시는 거네요.
근데 어, 지금 아까 말씀하신 음.
자, 그러면 예.
지금 교과서와 이것을 섞어서 선택을 하도록 하자는 것은 이건 굉장히 위험하고 이것은 일종의 기회주의적인 방법입니다.
음, 예, 뭐 그건 뭐 현실적인 대안으로 어, 어, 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음,
여덟 개 교과서 중에서 지금 쓰여지고 있는 거, 교학사 교과서를 뺀 것은 거의 전부가 민중사관으로 쓰여졌어요.
네, 네,
민중사관은 계급사관입니다.
음,
이것은 헌법재판소의 판결에 의해서 국민 주권을 주장하는 대한민국 헌법과 맞지 않다는 겁니다.
네,
여기서 쓰여, 이런 방향으로 쓰여졌으므로 이 일곱 개 교과서는 편향성이 똑같아요.
음,
대한민국을 폄하하고 북한 정권을 감싸고 반미, 그리고 대한민국의 역사를 투쟁의 역사, 건설의 역사로 보지 않고 한 점에서 똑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교과서는 이미 절대로 교육 현장에서 쓰여져서는 안 된다는 판단을 국가가 한 거예요. 그, 그렇다면은 안 되죠.
그런데 혼용을 하면 안 된다.
안 되고 이것을 밀어붙여야 되고, 밀어붙인다는 게 좀 어폐가 있습니다만은 이 교과, 미래 세대의 교육을 결정하는 것은 교육감이 하는 것도 아닙니다.
음, 네.
이것은 국가의 책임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것은 중간에 수정하면 더 큰 혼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논란이 되는 부분 하나씩 좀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 먼저 잠깐 화면 보시겠습니다.
첫째, 대한민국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 한반도 유일의 합법정부임을 명확히 서술하였습니다. 따라서 대한민국은 국가 수립, 북한은 정권 수립으로 구분하였습니다.
자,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은 대한민국 정부 수립이었다가 이제 대한민국 수립으로 바뀌는 거예요. 대한민국 정부 수립과 대한민국 수립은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가장 이 논란에 일고 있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 대한민국 정부 수립과 대한민국 수립은 얼핏 보면 똑같은 얘기 같은데 뭐가 다릅니까?
아, 다르죠. 정부는 국가의 하위 개념이에요.
음,
정부는 뭐 행정부도 있고 여러 가지 조금 애매합니다만 국가 밑에 정부가 있고 사법부가 있듯이 또 국가라는 것은 정부보다 훨씬 더 상위 개념으로서 거기에는 철학적인 역사적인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남북 간의 대결에서 대한민국만이 정통 있는 국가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네.
헌법에도 명확하게 되어 있는데 지금 일곱 개 교과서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네.
놀라게, 놀라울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수립.
음. 그거는 국이죠, 국.
이렇게 해놓고, 어, 그렇게 해놓고 대한민국 정부 수립이라고 했어요. 음. 그래서 북한보다, 반국가단체인 북한보다 대한민국이 한 계급 낮은 것처럼 써놨습니다. 음. 이것을 이번에 바꾼 거예요. 음. 북한 정권 수립이라고 했습니다.
네.
우리는 북한을 국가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대한민국 수립, 뭐 줄이면 건국이죠. 음. 그런데 건국이라고 하면은 요새 반발하는 사람이 많은데 그 논리도 말이 안 되지만은 어쨌든 정확하게 대한민국 수립이라고 정상화 시켜 놨으니까 이것은 논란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런데 진보 진영에서는 대한민국 수립은 절대로 안 된다고 얘기하는 거에 몇 가지 나름대로 이유가 있어요. 왜 그렇다고 보십니까? 최형두 대변인께서 말씀.
제가 이제 현대사 부분에 대한 좀 더 깊은 연구를 해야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보면은 이게 그 항일 정통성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네.
항일 정통성이라든가. 그래서 사실은 그 대한민국 자체가 지금 실패한 정부라는 인식, 음. 대한민국 역사 자체가 근대사가 실패한 역사, 자랑스러운 현대사가 아니라 좀 실패하고 부끄럽고 잘못된 것이라는 그런 인식이 전반에 있습니다. 반-, 반일 청산이 제대로 안 됐고, 또 농지개혁도 북한에 비해서 무슨 좀 지-, 짙고, 어, 육이오 전쟁 부분 표현은 애매하게 넘어가고, 네.
네.
또 이후에 북한의 지속적인 도발과, 어, 침투 또 파괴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또 넘어가고, 음. 다만 남쪽에서는 이런 무슨 독재와 어, 탄압과 음. 뭐 이런 것들이 있었던 같은, 물론 우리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비판할 건 비판하고 해야겠습니다만, 이 대체로 그 진보 진영의 역사 인식이라는 게 되게 어떻게 보자면은 우리 역사에 대해서 굉장히 부끄러운 대목들에 대한 자의식이 대단히 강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하나의 국가로서 이게 근대 국가로 현대 국가로 성립해서 이게 발전해 왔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싫어하는 거 아닌가라는 저는 그런 심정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사십팔 년에 나라가 세워졌다고 하면은 항일 독립운동하고 임시정부를 격하시키는 효과가 나타난다. 부작용이 나타난다. 그다음 두 번째는 친일파를 건국 공로자로 이 세탁을 시켜주는 뭐 효과, 부작용이 나타난다. 이게 이제 흔히들 이제 진보 진영에서 이 대한민국 건국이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로 보면 안 된다고 얘기하는 가장 큰 논거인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대한민국 건국이란 말을 못 쓰도록 하는 것은 대한민국 국가가, 국가가 아니라는 겁니다. 음. 국가 자격도 없고 오로지 한반도에서 북한 정권만이 정통성이 있다는 것을 깔고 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아니 천구백십구 년 상해 임시정부 때 이미 나라가 섰는데 뭘 또 두 번 쓰냐 이 얘기인데.
그러면 이제 자체 모순이 있죠. 음. 천구백십구 년에 자신들이 임시정부를 했습니다.
네.
임시정부로 한 것을 건국이라고 해놓고 음. 건국한 다음에 독립운동을 왜 합니까? 음. 건국한 다음 독립운동 하면은 분열주의자 아니면은 반역자예요.
네.
자체 모순이 있는데 무슨 수를 쓰든지 대한민국 건국 정부 수립이란, 아, 저, 국가 수립이란 말을 부정하기 위해서 왜곡해서 가져온 거고, 그게 왜 친일파를 옹호하는 겁니까? 우리가 독립운동을 한 결과로서 건국이 되었다고 해야 되지, 독립운동한 결과가 그 나라를 세운 게 아니고 뭐 다른 거 세웠다면은 이게 <laughs> 독립운동이 허사가 된 거 아닙니까?
근데 일부에서는 이제 친일을 하다가 이 독립된 이후에 건국 과정에 이제 동참한 분들이 몇 분 있다. 이런 분들이 에, 친일 과정에 세탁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제 우려의 목소리.
고, 그건 팩트니까 내가 저 교정해 드리겠습니다.
예.
딱 정부 수립, 이 초대 내각만 보면 됩니다.
네.
우리 초대 내각에는요, 전부 독립운동한 사람입니다.
음. 네.
이승만, 이시영 부통령부터.
아니, 뭐 내가가 아니라 조금 넓, 범위를 넓게 보면 뭐,
아니, 네, 부터. 근데 북한은 음. 초대 내각 권력기관에 친일한 사람이 많아요.
예. 아.
이게 전부 거짓말입니다.
예.
북한이 친일파를 숙청했다는 말 거짓말이에요.
음.
남한이 친일파를 청산, 저, 단죄 안 했다는 말이 거짓말입니다.
네. 간단히 답을 해주셨네요.
그렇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승만 전 대통령과 박정희 전 대통령을 미화했다는 부분과 관련한 화면 잠깐 보시겠습니다.
조선의용대와 한국광복군 등 항일무장투쟁을 상세히 서술하였고, 미주 지역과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외교 독립 활동에 대해서도 새롭게 조명하였으며 여성 독립운동가의 활동을 특집 코너로 구성하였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독립운동의 역사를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중심으로 체계적으로 서술하였습니다.
네, 기존에 없던 외교적 독립투쟁이라는 용어가 추가가 됐어요.
예, 예.
이게 이제 이승만 전 대통령 미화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건 당연하죠. 아니, 당연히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무장투쟁도 있어야 되고 외교적 투쟁도 있어야 되는데, 한국의 건국 과정에서 보면은 이승만 대통령이 국제정세를 폭넓게 보고 음.
네.
정확하게 냉전 구조를 이해한 다음에 이것은 좌우 합작은 불가능하다.
네.
미국과 손잡고 여기에 에, 대한민국만이라도 세워야 되겠다는 그런 판단을 한 것은 이분의 오랜 외교적 독립운동의 어, 결과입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한국이 건국을 하고 해방되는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문서는 카이로 선언이에요.
네. 네.
카이로, 천구백사십삼 년 카이로 선언에서 어, 장개석, 루즈벨트, 어, 처칠 이런 분이 합의한 게 나중에 전성, 전쟁에서 이겼을 때는 어, 합당한 절차를 통해서 한국을 독립시킨다 하는 그 조항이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죠.
그 조항은 외교적 노력에 의해서 들어간 거예요. 음. 이승만의 외교적 노력도 있었지만 김구 선생의 노력도 있습니다. 음. 자꾸 외교적이라고 하니까 이승만이라고 하는데 음. 장개석하고 김구 선생이 굉장히 친했잖아요.
예.
자, 그런 걸 포함시키려는 건데 자꾸 우리나라는 북한의 김일성의 무장, 김일성은 항일 투쟁을 한 적은, 한 적은 있지만은 독립운동을 한 적은 없습니다. 음. 그것은 중공군의 한 부대였어요.
네.
부대고 나중에는 저 소련으로 도망가 버렸지 않습니까?
네.
음. 그런데 그것을 미화하기 위해서 음. 무장투쟁만이 유일한 독립투쟁이라고 하는 과정에서 이 교과서에서 이승만의 역할이 너무나 축소됐어요.
음, 외교적 그 투쟁은.
최근에 말입니다. 어느 유명한 소위 진보학자가 얼마 전에 돌아가신 시아누크를
예.
만났답니다. 시아누크 왕을 만나니까 시아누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그 사람이 참 냉전시대에 날고 긴 사람 아닙니까?
음.
작은 나라에서 외교로서 그 캄보디아를 유지했던 사람인데 지나놓고 보니까 이승만이, 이승만에 비해서 나나 호지명이나 수카르노 같은 사람은 아직도 수가 얕은 지도자였다.
그렇죠. 아.
이승만의 외교적 노력에 의해서 한국이 건국했으므로 희생이 적었다.
음.
이렇게 높게 평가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놀랐다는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그러니까 외교적 독립투쟁이라는 용어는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고 조갑제 대표는 보시는 거고, 그 외교적 독립투쟁에는 이승만 전 대통령뿐 아니라 김구 선생도 분명한 역할을 한 부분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뭐 물론이죠. 다 있죠. 예, 그렇죠. 임시정부를 지킨 분이니까요. 예.
그렇죠. 자, 다음 이 부분은 저 우리 이두아 변호사가 한번 좀 얘기해 보시죠. 민주화 운동은 경제 사회 발전 과정에서 국민들의 자각으로 비롯됐다. 이게 박정희 전 대통령 미화입니까? 그러니까 경제 발전 과정에서 민주화 운동이 이제 병행했다, 시작됐다 이 얘기인데.
그러니까 기, 이 부분은 다른 나라 역사하고도 비교하면 좀 이게 와닿을 텐데요.
음.
지금 사실 이제 중국과 관련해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네.
중국이 산업화가 계속 이루어져서 이제 경제 사회가 발전하면서 국민소득, 일 인당 평균 소득이 어느 정도 이상이 되면 사실 더 이상 저 체제를 유지하기 힘들 거다.
예.
그러니까 중국에서도 민주화의 세력이 생길 거고 민주화의 수요가 생길 거고, 두 번째는 이제 중국은 다른 문제도 있죠. 소수민족이 많으니까 소수민족의 분열주의 이런 문제까지 얘기를 하는데요.
네.
그런 것처럼 세계사를 쭉 살펴봤을 때, 뭐 저는 이제 두 분처럼 자세히 모르지만 저희도 사실 사법시험을 볼 때 일 차 과목에 <laughs> 국사와 세계사가 있어가지고 문화사가 저희도 공부를 많이 했는데요. 근데 현대사는 저희가 참 지식이 얕은 게 사실입니다. 국사와 문화사를 사실 일 차 과목으로 저희가 국가고시로 시험을 보면서도 현대사 부분은 시험 문제 많이 안 나왔거든요.
네.
근데 하여튼 세계사 공부를 해보면 오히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민주화 운동이라는 거는 일정 부분 경제 사회가 발전되고 나서 이루어지는 거라는 그런 역사 발전 과정에 대한 얘기가 좀 있는 게 아닌가, 일반론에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이 특별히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미화라고 할 수 있을, 있다기보다는, 예.
그러니까 산업화가 뒤집어 얘기하면은 이 얘기를 또 뒤집어 얘기하면 산업화와 경제 발전이 없었으면 민주화가 안 됐을 것이다.
음.
그럼 이 얘기하는 거냐 이렇게 얘기하면 또 그 다음 단계가 그렇다면 이건 박정희 전 대통령 미화다. 그게 참 이게 논리가 이게, 이게 끼고 그러니까
근데 또 이 얘기는 보면 박정희 대통령 시절은 사실 민주화가 아니라는 <laughs> 얘기도 동시에 나오는 거잖아요. 그 부분.
그러니까 이게 그전에는 이제 민주화가 국민 스스로 이제 깨우쳐 나갔다 이런 쪽으로 기술이 돼 있다가 경제 발전 과정에서 이제 국민이 이제 민주화를 이뤘다 이렇게 돼. 그거 어떻게 보세요?
이제 이게 저 막스의 유물사관에 보더라도 하부 구조가 상부 구조를 규정한다고 했습니다.
네. 예.
하부의 생산관계나 생산력이 발전하지 않고서는 상부에 이런 계급이 바뀔 수 없다는 이런 상부 구조가 바뀔 수 없다는 게 이제 사실 정통적인 좌파 사학의 기본입니다.
네.
유물, 유물사학의, 유물론 변증법에.
그렇죠.
근데 뭐 꼭 그렇게 안 부르더라도 예컨대 우리나라가 경제 성장으로 인해서 중산층이 성장하고요.
네.
교양계층, 더구나 국제사회도 밝은 이제 교양 있는 중산층이 성장하고 또 무엇보다도 대기업이 우리나라 이제 경제를 이끌면서 엄청난 노동조합이 성장합니다.
그렇죠.
어, 이게 뭐, 이, 이, 맞을 지금 우리나라를 사실 뭐 좌지우지하는 큰 노동단체들도 사실은 그 당시 이런 큰 대기업이 성장하지 않았으면요, 불가능한 이야기죠.
그렇죠. 음.
그래서, 어, 네네.
역으로 보면 그 역설적인 거예요, 얘기예요, 그게 참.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사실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 그리고 이런 시장 경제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 떨어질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까지 성장해 올 때는 물론 우리 참 중동에서 땀 흘린 근로자부터 수많은 우리 부모님들의 희생이 있고 했습니다만 또 우리 정치가 또 우리 정부가 국가가 시스템적으로 뭔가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거 없이 갑자기 어느 날 이렇게 성장했을 리도 없는 거고 또 하나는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민주화를 했던 바로 넥타이 부대.
그렇죠. 네.
예? 넥타이 부대, 또 우리 근로자 그 대규모 대기업 노동조합들, 이게 바로 산업화의 산물이죠.
그렇죠.
네.
음. 어떻게 보세요? 산업화, 박정희 대통령의 산업화가 없었다면 민주화도 없다는 얘기냐? 그렇기 때문에 박정희 전 대통령을 미화한 것이다.
한국 현대사를 칠십 년을 보면요. 음. 한국 민주주의의 이 대 건설자가 있습니다.
네.
첫째 건설자는 이승만 대통령이에요. 음. 반공 자유민주주의를 건설하고 공산 침략으로부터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냈습니다.
예.
그, 그 다음에 박정희가 등장했을 때 근대화에 성공할 수 있는 교육 확충, 농지개혁, 한미동맹 건설을 했습니다. 음. 레일을 깔아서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한국 민주주의 건설자는 박정희입니다.
예.
박정희. 박정희는 민주주의는 제도가 있어야 돼요.
네.
그리고 돈이 듭니다.
네.
그러려면 경제발전을 해야죠.
음.
경제발전을 통해서 민주주의가 기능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든 분이에요. 음. 이 두 사람을 그동안에 우리 교과서가 다 독재로 몰았습니다.
음.
그런데 이번 교과서에서 좀 바르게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아직도 두 사람을 독재라고 규정했다고 그래요.
아, 독재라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독재라고. 분명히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 독재란 말을 교과서에 넣는 거는 조심해야 됩니다.
음.
역사학자들은 박정희를 이제는 독재자로 그렇게 부르지 않습니다.
음.
Liberal authoritarian이라고 그래요. 음. 자유지향적인 권위주의적 지도자. 음. 그리고 이승만은 독재자가 아닙니다. 이승만은 다 선거로 뽑혔어요. 그리고 압도적 차이로. 남, 그 사람이 물러난 것도 자기가 당선되기 위해서 부정선거한 거 아닙니다.
부통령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자진해서 하야했잖아요. 어떻게 이승만을 독재자로 몰면서 우리가 한국의 현대사를 바로 가르칠 수 있느냐. 음. 천구백오십이 년에 전쟁 중이었습니다.
네.
전쟁 중인데 이승만 대통령이 선거를 했어요. 그 선거는 역사상 가장 큰 선거였습니다.
네.
이만 명을 뽑았어요. 면장까지 뽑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분은 이상하게 전쟁 기간 중에 언론 금지를 안 했어요. 음. 국회 문을 닫지 않았습니다. 음. 불과 나이가 삼 년밖에 안 되는, 사 년, 사 년밖에 안 되는 어린 민주주의가 이만큼 한 건 잘한 거 아닙니까? 음. 링컨이 그 당시에 한국에 왔더라도 이승만처럼 잘할 수 없었을 겁니다.
<laughs> 링컨이 갑자기 또 살아나서. 근데 우리, <coughs> 우리가 분명히 짚어야 될 것은 박정희 대통령이 산업화하고 경제 발전을 한 게 민주주의를 하기 위해서 한 건 아니잖아요.
민주주의 하기 위해서 한 거죠.
민주주의를 하기 위해서 그 목적을 위해서 산업화를 한 겁니까?
아유, 그건, 아, 물론이죠. 아니, 그 사람은 민족주의를 한국식 민주주의라고 그랬어요.
네.
민주주의는 서방식의 민주주의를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에 그냥 갖다 놓을 수가 없다.
네. 네.
한국적으로 바꿔야 된다.
음.
한국식, 그, 그분은 한 번도 내가 독재한다는 생각 없었고요.
네.
한, 한 번도 민주주의를 거부한다고 생각한 적이 없었어요.
음.
민주주의를 우리식으로 바꿔야 된다는 주체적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알겠습니다. 십육 년 십일월 이십팔일 왜 시작합니다. 초대 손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조갑제 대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두아 전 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최형두 전 대변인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문제 국정 역사 교과서 현장 검토본이 집필진 마흔일곱 명과 함께 오늘 이제 공개됐습니다. 네, 국-, 중학교 역사교과서 일, 이와 고등학교 한국사 교과서 이렇게 공개된 것인데 다음 달 이십삼 일까지 지금 화면에 보시는 대로 다음 달 이십삼 일까지 의견 수렴 과정을 거친 뒤에 내년 일월에 이제 최종본이 완성되고 삼월에 역사 교과서를 이제 현장에 보급할 예정입니다. 학교 현장에 보급할 예정인데 지금 이제 지금 나온 타임테이블은 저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저 타임테이블대로 갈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가야죠. 국가가 정한 것이고 이것은 미래 세대의 교육과 관계되는 것이니까 어, 국가의 기본 정책입니다.
네. 네. 음.
그리고 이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가장 큰 공적 중에 하나죠.
예.
지난 십오 년 동안 좌편향 교과서에 대한 문제를 여러 사람들이 제기하고 여러 정부가 시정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다 안 됐습니다.
네.
그러다가 작년에 박, 박근혜 대통령의 결단에 의해서 음. 이루어졌고 오늘 그, 저 교육, 교육부 장관이 발표한 내용이 아주 저는 감동적이었어요.
현장 검토 보니
음. 그 내용이 뭐냐면 핵심적인 게 대한, 이 교과서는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확실히 한다. 음. 그리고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균형 있게 집필한다. 음. 무엇보다도 북한에 대해서 우리가 통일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북한에 대해서 정확한 지식을 알도록 하겠다. 그러니까 헌법 사실에 기초해서 공정하게 기술한 것이라고 아주 자신 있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현실에서는 근데 이대로 될 가능성이 우리가 현실을 볼 때,
예, 사실 이제 지금 교, 교원 단체도 교총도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네. 음.
이 부분에 대해서 혼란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그 조갑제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이제 균형 있는 현대사에 대한 그 수요가 일정 부분 필요했죠.
네.
저희 같은 경우에 저희 세대도 사실 대학 들어가서 해방 전후사의 인식을 읽으니까 대학 고등학교 때까지 그 역사 공부했던 거랑 너무 다른 얘기를 하니까 혼란이 생기더라고요.
네. 음.
근데 그 이후에 사실 해방 전후사의 재인식이란 책이 또 나왔죠.
음.
그리고 이제 돌아가신 분인데 김일영 교수의 뭐 건국과 부국이라든가 이런 시각을 가진 책들이 나오면서 이런 여러 가지 책을 읽으면서 균형 잡힌 사고를 가지게 될 텐데요.
네.
근데 지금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교육부총리조차도 오늘은 저렇게 발표를 하셨.
지금 진행되고 있는 최순실 사건과는 별개의 사안으로 다뤄야지 이 교과서를 뭐 최순실이가 지시해서 만든 게 아니잖아요.
네.
아니, 최순, 최순실이가 지시했으면은 최순실도 잘한 게 있다는 뜻이죠.
그렇다는 얘기도 있어요, 지금. 아, 유일하게 잘한 게 이거다.
그러니까 이것은 절대로 이 정치 쟁점을 하지 말고 이 내용 가지고 따져야 되는데 너무나 당연한 대한민, 대한민국 정부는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수립되었다 하는 것을 지금까지 좌편향 교과서에서 빼버리고 정부 수립이라고 한 것을 이번에 바로 넣는다든지. 그러나 예, 예.
그 자세한 부분은 이제 조금 이따 살펴보죠. 그런데 현실, 예, 계획대로 진행돼야 된다.
그래서 이건 절대 바꾸면 안 됩니다. 아, 물론이죠. 예.
그러나 현실은 지금 열다섯 개 시도교육청에서 뭐 우리는 이거 교과서로 쓸 수 없다, 거부 반대 의사를 밝혔고, 지금 대구 경북 지역만 지금 뚜렷한 입장이 없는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 지금 이런 현...
네, 거부하고 지만 또 며칠 전까지는 조금 다른 태도를 취한 것도 있고 해서요. 여론 수렴 과정에서 사실 이 부분이 어떻게 여론 수렴이 되느냐에 따라서 방향성은 균형 잡힌 역사 교과서가 필요하다는 방향성은 있지만 타임테이블에 있어서는 일정 부분 시간이 좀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뭐 국정하고 검정하고 뭐 혼용을 뭐 선택 권을 주자 이런 혼용 뭐 아이디어도 있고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현실적으로?
어, 결국 뭐 야당은 이 문제를 지금 백지화하려고 아주 대대적인 지금 성명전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그 지켜봐야겠습니다만 결국에는 국정교과서가 완성이 되었고 이 내용이 이제 공표되면은 이제 그 내용을 둘러싼 음.
네.
공정한 이제 경쟁이라 이런 게 이루어지겠죠. 예, 근데 이제 제가 워싱턴 특파원을 오래 했습니다만 지금 우리 그 지금 조 변호사님도, 아, 이 변호사님도 조금 전에 말씀하셨습니다.
네.